안녕하십니까. 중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수학 듣기 평가 십이 강 연립방정식의 활용 네 문제 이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모르는 건 시험이 끝난 후 질문하셔야 됩니다. 일 편부터 오 편까지가 다 만들어지면 하루에 일 편부터 오 편까지를 전부 시험을 볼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천천히 해두실 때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해하셔야 되고, 이 정도 스무 개의 문제는 앞으로 볼 문제들은 하실 수 있어야 그 이상의 것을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자, 듣기평가 실시하도록 하겠고, 선생님이 서론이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 자, 듣기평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자, 우선 일 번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들은 적당한 선분을 하나 그려주십시오. 적당한 선분이라고 말하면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까 선분, 뭐 선분을 여러분들이 뭐 편하게 이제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 일 번 문제를 풀 때 십 센티미터 정도의 선분을 하나 그려주십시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풀게 되실 문제는 집, 우체국, 학교와 관련된 문제인데 집, 우체국, 학교가 일직 선분상, 일직선상에 있다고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십 센티미터짜리의 선분을 하나 그리고 어, 선분의 맨 왼쪽에 집을 표시하시고요. 맨 오른쪽에 학교를 표시하시고 어, 그리고 집과 학교 사이에 우체국을 표시하시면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선분을 하나 그리고 맨 왼쪽에 집, 그리고 중간에 우체국, 그리고 끝에 학교를 점을 찍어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집, 우체국, 학교는 일직선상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 드리고 싶었, 싶었고 그와 관련된 문제를 출제하기 위함입니다. 우체국이 정 가운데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 집, 우체국, 학교가 일직선상에 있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상준이네 집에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학교 사이에는 우체국이 있다. 상준이네 집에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학교 사이에는 우체국이 있다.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가 오 킬로미터는 이야기입니다.
상준이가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집에서 우체국까지, 우체국까지, 우체국이 중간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집에서 우체국까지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다가 우체국에서 학교까지 시속 육 킬로미터로 갑자기 빨라졌습니다. 지각할까봐 그랬나 봅니다. 자, 육 킬로미터 뛰어서 총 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학교까지 총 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상준이네 집에서 우체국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일 번 상준이네 집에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학교 사이에는 우체국이 있다. 상준이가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집에서 우체국까지 갈 때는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다가 우체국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시속 육 킬로미터로 걸어서 총 한 시간이 걸렸다고 한다. 이때 상준이가 집에서 우체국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이때 상준이네 집에서 우체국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총 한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한 시간. 식을 두 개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집에서 우체국까지의 거리를 X라고 놓고 우체국과, 우체국과 학교까지의 거리를 Y라고 놓으면 X 플러스 Y는 이것 이렇게 해서 놓으면 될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의 식은 시간으로 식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강의 시간에 충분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 스스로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상준이네 집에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학교 사이에는 우체국이 있다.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가 오 킬로미터랍니다. 상준이네 집에서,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가 오 킬로미터입니다. 상준이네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집에서 우체국까지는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다가 우체국에서 학교까지 시속 육 킬로미터로 뛰어서 총 한 시간이 걸렸다고 한다. 이때 상준이네 집에서 우체국까지의 거리를 구하여라. 이때 상준이네 집에서 우체국까지의 거리를 구하여라. 열다섯 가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항상 말씀드리지만 풀이 과정이 없으면 전원 오답 처리합니다. 전부 오답 처리합니다.
이 번 등산을 하는데, 자, 등산 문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산을 그리실 수 있어야겠죠? 산을 그리셔가지고 문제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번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내려올 때는 다른 길, 다른 길, 다른 길. 자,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내려올 때는 다른 길입니다. 그럼 수업 시간에 얘기했겠지만 산을 그려놓고 올라갈 때의 길과 내려올 때의 길이 다르다는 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강의했을 겁니다. 내려올 때는 다른 길을 선택하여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서 올라갈, 올라갈 때보다 한 시간 더 걸렸다. 한 시간 더 걸렸다. 총 십팔 킬로미터를 걸었다면, 총 십팔 킬로미터를 걸었다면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을 구하라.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을 구하라. 천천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올라간 거리, 올라간 거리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힌트는 올라간 거리를 엑스 킬로미터로 일단 설정하십시오. 내려올 때는 다른 길을 선택하여 내려간 거리를 와이 킬로미터로 설정하시면 편합니다. 시속 사 킬로미터로 내려와서 올라갈 때보다 한 시간이 더 걸렸다. 총 십팔 킬로미터를 걸어가, 걸었다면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을 구하여라. 항상 올라갈 때의 거리를 X, 내려갈 때의 거리를 Y라고 만약 설정했다면 우리는 거리에 대한 식이 하나 나올 겁니다. 그 두 번째는 시간에 대한 식이 나올 겁니다. 한 시간이 더 걸렸다고 했으니까 내려올 때의 시간이 큽니다. 내려올 때의 시간이 큽니다. 그러면 올라갈 때의 시간에다가 한 시간을 더해서 풀어야 됩니다. 한 번 더 불러드리겠습니다. 이 번 듣기 평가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걸 알지만 교재에 있는 문제를 그대로 출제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크게 신경 쓰지는 않고 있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 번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그림을 그리시면서 보셔야 됩니다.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내려올 때는 다른 길을 선택하여 다른 길을 선택하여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서 올라갈 때보다 한 시간 더 걸렸다. 한 시간 더 걸렸다. 총 십팔 킬로미터를 걸었다면 올라갈 때에 걸린 시간을 구하여라. 올라갈 때에 걸린 시간을 구하여라. 열다섯 가지 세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삼 번입니다. 어느 농장에서, 어느 농장에서 오리와 사슴을 합하여 오십 마리를 기르고 있다. 오십 마리를 기르고 있다. 어느 농장에서 오리와 사슴을 합하여 오십 마리를 기르고 있다. 오리와 사슴을 합하여 오십 마리를 기르고 있다. 다리의 수의 합이 백사십 개일 때, 다리의 수의 합이 백사십 개일 때, 백사십 개일 때, 백사십 개일 때 사슴은 몇 마리인가? 사슴은 몇 마리인가? 한 번 더 읽어드리고 바로 이십까지 이번엔 세드리겠습니다. 삼 번 어느 농장에서 오리와 사슴을 합하여 오십 마리를 기르고 있다. 오십 마리를 기르고 있다. 다리와 다리의 수의 합이 백사십 개일 때 사슴은 몇 마리인가? 사슴은 몇 마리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사 번입니다. 현재 아버지와 딸의 나이의 합은 오십오 세이고 오십오 세, 쉰다섯입니다. 현재 아버지와 딸의 나이의 합은 오십오 세, 쉰다섯입니다. 십삼 년 후에는, 십삼 년 후에는 열셋입니다. 십삼 년 후에는 아버지의 나이가 딸의 나이의 두 배가 된다. 아버지의 나이가 딸의 나이의 두 배가 된다. 현재 딸의 나이는, 현재 딸의 나이는 한 번 더 읽어드리고 스물까지 세드리겠습니다. 사 번 현재 아버지와 딸의 나이의 합은 쉰다섯, 오십오 세이고 십삼 년, 열셋, 십삼 년 후에는 아버지의 나이가 딸의 나이의 두 배가 된다. 현재 딸의 나이는 한 번 더 빨리 읽어드리겠습니다. 현재 아버지와 딸의 나이의 합은 오십오 세이고 십삼 년 후에는 아버지의 나이가 딸의 나이의 두 배가 된다. 현재 딸의 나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듣기 평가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